한 외국인 커플이 커다란 여행 가방을 분주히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자는 갑자기 큰 소리를 치기 시작하고 여자는 주변을 불안한 눈빛으로 살피며 남자를 진정시키느라 진땀을 흘리고 있죠. 그들의 표정과 행동에서는 어딘가 모를 긴장감과 무거운 분위기가 감돌고 있습니다. 이들이 떠나는 여행, 단순한 여정만은 아닌 듯한데요. 과연 이들에게는 어떤 사연이 숨겨져 있을까요? 낯선 곳에서 처음 마주한 예상치 못한 경험들과 사건들, 그리고 그로 인해 이들의 삶은 어떻게 달라지게 될까요? 그들의 긴장감 넘치는 출발 뒤에 숨겨진 이야기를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계속 들려드릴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이 커플의 여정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라올리입니다. 영국에 살고 있는 22살의 그래픽 디자이너예요. 저는 항상 새로운 도전을 좋아하고 자유로운 삶을 꿈꿔왔어요. 대학에 다니면서 안정적인 직업을 위해 열심히 공부했지만 제 마음 한구석에는 늘 세상을 더 많이 경험하고 싶다는 갈망이 있었죠. 그러던 중 제 삶에 특별한 사람이 나타났어요. 바로 제 남자친구 제스임입니다. 우리는 비슷한 점이 많았어요. 둘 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하는 걸 좋아했고 일상에 갇히지 않으려 노력했죠. 우리의 만남은 마치 퍼즐이 딱 맞춰지는 느낌이었어요. 그리고 연애 1주년을 기념하며 제가 말했죠. 제스임, 우리 세계 여행 떠나볼까? 그 한마디가 우리의 인생을 바꿨어요. 중국 도착 후 처음으로 마주한 과제는 외국인 등록증을 발급받는 일이었습니다. 필요한 서류는 복잡하고 관공서 직원들은 영어에 능숙하지 않았습니다. 몇 시간씩 줄을 서다 보면 내일 다시 오세요라는 말만 듣는 날이 많았습니다. 결국 서류 준비에만 시간이 많이 걸렸고 그 과정에서 담당 직원의 기분에 따라 처리 속도가 달라지는 것을 경험하며 스트레스가 극에 달했죠. 중국에서의 불편한 생각을 저버리고 제스임과 저는 만난 지 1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상하이의 유명한 황푸강 크루즈에서 저녁 식사를 즐기기로 했습니다. 숙소에서 나설 때부터 설레는 마음이 가득했지만 차가운 겨울 공기가 뺨을 스칠 때마다 그 설렘은 더욱 커졌습니다. 강 위에서 바라보는 상하이의 화려한 야경은 특별한 날을 더욱 빛내줄 것 같았습니다. 크루즈를 타기 전 제임스는 미소를 지으며 제게 말을 걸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처음 우리가 만났을 때를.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물론이야. 그때 얼마나 아름다웠는지 여행 와서 이런 기분을 느낄 수 있는 게 정말 특별해. 크루즈는 황푸강을 따라 천천히 움직이며 반짝이는 스카이라인을 배경으로 저녁 식사가 시작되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따뜻한 차와 함께 정찬이 차려져 있었고 분위기는 낭만적이었습니다. 그러나 식사를 하던 중 문득 테이블 주변과 식기류의 상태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여기 크루즈가 정말 멋지긴 하지만 위생 상태가 조금 아쉽네. 조심스럽게 말하자 제스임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 테이블이 약간 끈적거리는 게 느껴졌어. 다음에는 더 철저히 관리하는 곳을 찾아봐야겠어. 저는 제임스가 준비한 세심한 계획이 흐트러질까 걱정되어 웃으며 말을 덧붙였습니다. 그래도 이 야경이랑 당신이 준비하신 이 모든 것 덕분에 충분히 특별한 날이 되었어. 고마워요. 저녁 식사가 끝난 후 우리는 크루즈의 옥상 전망대로 올라갔습니다. 상하이의 화려한 야경이 황푸강 물결에 반사되어 반짝였고 제스임은 진지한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이 1년 동안 함께했던 시간들이 정말 행복했습니다. 당신 덕분에 제 삶이 더 밝아졌어요. 앞으로도 함께 만들어갈 시간들이 정말 기대가 됩니다. 남자친구는 주머니에서 작은 상자를 꺼내 열었습니다. 상자 안에는 아름답고 정교하게 만들어진 옥 장식 목걸이가 들어있었습니다. 이건 중국 전통 옥 장식이에요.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이 특별한 날을 기억할 수 있도록 준비했어요. 그 순간 저는 그의 진심 어린 말과 선물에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정말 감사해, 제스임. 오늘 이 순간은 평생 잊지 못할 거야. 크루즈의 위생 상태가 다소 아쉬웠지만 그날의 아름다운 야경과 제스임의 배려 덕분에 우리의 1주년은 여전히 특별하고 소중한 기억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중국의 대도시 중심지는 화려했지만 외곽으로 나가면 환경이 크게 달라졌습니다. 첫 번째 집은 낡은 아파트로 밤마다 들려오는 이상한 소음과 정전 사태가 일상이었습니다. 시장에서 장을 볼 때 물건값을 흥정하는 문화는 처음엔 흥미로웠지만 매번 가격을 잘못 계산당해 손해를 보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특히 길거리 음식에서 신기한 요리를 발견했지만 위생 상태에 대한 불안감으로 제대로 즐기지 못했죠. 거리를 걷다 보면 쓰레기 더미와 공사 현장을 쉽게 볼 수 있었습니다. 공기가 탁해서 마스크를 착용해야 하는 날도 많았고 배달 음식을 시켰더니 포장지가 찢어진 채 도착해 실망스러웠습니다.
여러 어려움을 겪으면서도 긍정적인 순간도 있었습니다. 현지인들과의 짧은 대화에서 느껴지는 따뜻함이나 우연히 방문한 사찰에서의 평화로운 시간들은 잠시나마 마음의 안정을 주었습니다. 마지막 여행날, 신칸센에서의 아침 공기는 맑고 상쾌했습니다. 남자친구와 저는 여행의 설렘을 안고 숙소를 나섰지요. 작은 향수병을 가방에서 꺼내며 남자친구가 말했습니다. 이 향수 정말 좋아. 오늘도 이걸로 기분 좋게 시작하자. 그 말을 들으며 저도 살짝 손목에 뿌리고 목 뒤에 톡톡 발랐습니다. 은은한 향기가 맴돌았고 서로에게서 풍기는 그 산뜻한 냄새에 한결 더 상쾌해진 기분으로 신칸센에 올랐습니다. 열차가 출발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뒤쪽에서 작은 소란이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여겼지만 누군가가 코를 막고 고개를 돌리는 모습이 보이더군요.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무언가 잘못됐을 거라고는 전혀 상상하지 못했습니다. 곧 승무원이 다가와 저희를 보며 정중하게 물었습니다. 혹시 향수를 사용하셨나요? 순간 당황한 저는 작은 향수병을 꺼내 보여드리며 대답했습니다. 네, 이거 조금 발랐는데요. 혹시 문제가 되었나요? 승무원은 미안한 얼굴로 몇몇 승객분들께서 냄새로 인해 불편함을 느끼고 계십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그제야 뒤를 돌아보니 한 중년의 중국인 남성분이 코를 막고 뭔가를 승무원에게 강하게 말하고 있더군요. 그의 아내로 보이는 분은 눈물을 훔치며 괴로운 표정을 짓고 있었고요. 정말 예상치 못한 상황에 저는 얼어버렸습니다. 상황은 생각보다 심각해 보였습니다. 다른 승객들까지 승무원에게 불만을 제기하기 시작했거든요. 누군가는 마스크를 쓰며 고개를 돌리고 또 누군가는 살짝 창문 쪽으로 몸을 기울여 숨을 내쉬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저는 남자친구와 눈이 마주쳤고 우리는 당혹감에 그저 말없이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승무원은 중재를 위해 노력했지만 이미 분위기는 걷잡을 수 없게 흘러갔습니다. 결국 승무원이 저희에게 정중하지만 단호하게 말씀하시더군요. 정말 죄송합니다만 다음 역에서 하차해 주셔야 할 것 같습니다. 향수 냄새로 인해 다른 승객분들께서 큰 불편을 호소하고 계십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리가 하얘지고 손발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강제 하차라니요. 정말로 이 작은 향수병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진 건가요? 남자친구와 저는 죄송한 마음으로 짐을 챙겼고 승객들의 눈초리를 온몸으로 느끼며 역에서 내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플랫폼에 내려서도 한동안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남자친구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너무 창피하긴 했지만 우리가 의도적으로 그런 건 아니잖아. 향수가 이렇게 큰 문제가 될 줄 누가 알았겠어. 그제야 저는 겨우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맞아. 하지만 다시는 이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더 조심해야겠어. 우리 너무 많이 뿌린 걸까? 아니면 정말 이 향수가 그 사람들한테는 악취처럼 느껴졌나 봐. 그러게 우리가 평소엔 문제없던 향이라 아무 생각 없이 뿌렸는데 이런 일이 생길 줄 몰랐네. 향기는 분명 누군가에게는 추억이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고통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그 이후로 우리는 항상 향수를 사용할 때 더 조심하게 되었답니다. 그러나 반복되는 불편함과 문화 충돌은 일상을 버겁게 만들었고 결국 우리는 이곳에서의 생활을 접고 새로운 곳을 찾기로 결심했습니다. 중국에서의 시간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그 경험은 우리에게 새로운 관점과 인내심을 길러주었습니다. 비록 도전적이었지만 돌아보면 그 시간은 우리에게 잊지 못할 추억과 교훈을 안겨준 소중한 시기였죠. 중국에서의 사건 이후 일본으로 여행지를 옮긴 우리는 향수 사용을 철저히 자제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에서는 쇼핑을 하다가 또 다른 향수 사건을 겪게 되었습니다. 긴자의 한 고급 향수 전문점에서였습니다. 매장 직원은 우리가 들어가자마자 반갑게 맞이하며 향수 추천에 열을 올렸습니다. 손님께 딱 어울릴 만한 향입니다. 이건 요즘 일본에서 가장 인기 있는 제품이에요. 이 향을 뿌리시면 정말 특별한 하루가 되실 거예요. 과도할 정도의 칭찬은 마치 마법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한두 병만 살 생각이었지만 직원들이 보여주는 향마다 매력적이었고 또 그들의 칭찬에 취해 우리는 점점 더 많은 향수를 카트에 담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계산대에 도착했을 때 우리 앞에는 계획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병들이 쌓여 있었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향수를 정리하며 우리는 다시 한번 이걸 정말 필요로 했을까? 라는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일본에서의 쇼핑은 우리에게 또 하나의 교훈을 안겨주었습니다. 지나친 친절과 유혹을 이겨내는 것이 때로는 여행의 중요한 기술임을 깨닫게 해준 순간이었죠. 이번 여행에서 우리는 문화적 차이와 향수를 둘러싼 다양한 에피소드를 경험하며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중국에서는 향수 사용의 적정선을 고민하게 되었고, 일본에서는 친절함 속에 숨겨진 소비의 유혹을 깨달았습니다. 비록 당시에 당황스럽고 불쾌한 순간들도 있었지만 돌이켜보면 여행의 진짜 재미는 바로 이런 예상치 못한 사건들 속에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제 새로운 여행을 계획할 때 향수를 가볍게 뿌리는 것을 잊지 않을 것입니다. 이 경험은 앞으로의 모든 여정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소중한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남자친구가 오랫동안 가고 싶어 했던 곳이 한국이었습니다. 저는 사실 유럽이나 다른 아시아 국가를 생각했었지만 마지막 여행이라면 내가 가장 원하는 곳으로 가자는 그의 말에 흔쾌히 동의하게 되었습니다. 설렘과 함께 도착한 한국은 우리의 예상보다 훨씬 더 특별한 순간들로 가득 찬 곳이었습니다. 비행기가 구름 위로 오르기 시작하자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남자친구가 머리 위 짐칸에 넣은 가방이 자꾸 떨어질 때마다 승무원분이 자연스럽게 도와주시면서 괜찮으세요? 라고 물으며 친절하게 대해주셨습니다. 주변 승객들 또한 놀라웠습니다. 어떤 분은 우리의 여행 계획을 듣고 본인이 다녀왔던 명소를 추천해주며 간단한 한국어도 가르쳐 주셨죠. 비행기 안에서부터 한국이라는 나라가 주는 따뜻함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옆자리에 앉은 한국인 승객은 우리에게 비빔밥 기내식이 맛있다며 추천해 주었습니다. 나중에 보니 그가 먹던 김치가 남자친구의 흥미를 끌었고 그가 김치를 좋아한다고 말하자 승무원이 더 가져다 주겠다고 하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우리는 그 환대와 소통 속에서 비행기 안이 아닌 이미 한국에 와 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해 짐을 챙기고 숙소로 향하기 위해 공항버스를 탔습니다. 짐을 버스에 싣는 과정에서 기사님께서 힘들죠? 제가 도와드릴게요라며 가방을 들어주셨습니다. 버스 안에서도 작은 친절들이 이어졌습니다. 한 승객은 우리가 내릴 곳을 고민하고 있다는 걸 눈치채고 직접 손으로 지도를 그려주며 친절하게 길을 알려주었습니다. 특히 남자친구가 버스에서 잠시 졸다가 내릴 타이밍을 놓칠 뻔했는데 앞좌석의 할아버지가 다가와 여기서 내리시면 돼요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처음 온 나라에서 이런 따뜻한 정을 느끼다 보니 마음속까지 따뜻해졌습니다. 우리는 이미 처음 발을 디딘 이 나라에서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를 보며 웃으며 말했습니다. 이래서 내가 여길 꼭 오고 싶었어. 사람들이 정말 다정하잖아. 남자친구가 가장 가고 싶어 했던 곳 중 하나가 바로 경주였습니다. 한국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도시라는 말에 이끌려 그곳으로 향했습니다. 한옥마을에서 전통 한복을 입고 느긋하게 산책을 하며 과거로 돌아간 듯한 기분을 만끽했습니다.
아침 일찍 한옥마을을 걸으며 고즈넉한 분위기에 빠져들었습니다. 나무로 된 창틀에서 빛이 스며드는 모습은 한 폭의 그림 같았고 전통적인 기와 지붕은 그 자체로 과학과 예술의 결정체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디자이너로서 한옥의 구조와 비율에서 깊은 영감을 받았습니다. 점심에는 한옥 게스트하우스에서 정갈한 한식을 먹었고 이후 첨성대로 향했습니다. 고대 유적지와 현대의 도시 풍경이 한데 어우러져 있는 모습은 저희를 놀라게 했습니다. 밤이 되자 첨성대는 은은한 조명 속에서 마치 살아 숨쉬는 듯한 분위기를 뿜어냈습니다. 이런 공간이 디자이너의 손길로 어떻게 재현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경주의 한 작은 음식점에서 저희는 또 다른 감동을 경험했습니다. 메뉴를 고르고 있을 때 나이가 지긋한 아주머니께서 다가오셔서 젊은 분들은 이걸 좋아하시더라고요 라며 정갈한 한식을 추천해 주셨습니다. 음식이 나오기도 전에 집에서 직접 만든 김치와 반찬을 가져다 주시며 이건 서비스예요. 많이 드세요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음식을 깨끗이 비우자 아주머니는 따뜻한 국 한 그릇을 더 내어주시며 여행 오셨으면 배불리 먹어야지라며 웃으셨습니다. 그 따뜻한 미소와 배려는 단순히 한 끼 식사가 아니라 마치 오랜만에 찾은 가족 같은 편안함을 느끼게 했습니다. 여행 중 우리가 가장 놀란 것은 한국의 디지털 인프라였습니다. 숙소에서부터 식당, 관광지까지 무료 와이파이가 끊이지 않았고 대중교통은 빠르고 효율적이었습니다. 특히 대중교통 앱은 영어를 지원하며 어디든 쉽게 갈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반면 이전에 중국을 여행했을 때는 이런 편리함을 느끼기 어려웠습니다. 중국에서는 인터넷 접근이 제한적인 경우가 많았고 특히 구글이나 유튜브 같은 해외 사이트에 접속하려면 VPN이 필요해서 불편했습니다. 반대로 한국에서는 와이파이만 있으면 어떤 정보든 바로 찾아볼 수 있었죠. 대중교통 앱도 큰 차이였습니다. 한국에서는 영어로 상세히 경로를 안내해주는 앱 덕분에 길 찾기가 너무 쉬웠는데 중국에서는 대부분의 앱이 영어를 지원하지 않아서 헤매는 일이 많았습니다. 결제 시스템에서도 큰 차이를 느꼈습니다. 한국에서는 신용카드나 모바일 결제가 거의 어디에서나 가능했지만 중국에서는 위챗페이 같은 현지 결제 시스템이 주를 이뤄 외국인인 제가 사용하기 어려웠죠. 결국 현금을 항상 챙겨 다녀야 했습니다. 관광지에서도 한국은 정말 친절했습니다. 안내판이나 QR코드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줬고 영어 지원도 잘 되어 있어서 외국인인 제가 전혀 소외감을 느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영어 안내가 부족한 곳이 많아 의사소통 문제로 곤란을 겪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공원과 놀이시설에서는 많은 가족들이 함께 시간을 보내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뛰어노는 모습, 부모가 함께 자전거를 타며 웃는 모습은 저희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기술적인 발전뿐 아니라 가족들이 함께 어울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가는 곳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짧은 여행이었지만 한국에서의 모든 경험은 잊을 수 없는 추억이자 새로운 꿈을 꾸게 하는 계기가 되었죠. 저는 디자이너로서 한옥에서 얻은 영감을 바탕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떠올렸고, 남자친구는 한국의 가족 중심적인 문화에 매료되어 이런 환경에서 살면 참 좋을 것 같아라는 말을 여러 번 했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돌아가는 길, 저는 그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우리 둘 다 한국에서 살아보는 건 어떨까? 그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좋은 아이디어야. 한국에서 결혼하는 것도 좋겠어. 한국 여행은 단순한 관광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그려갈 새로운 가능성의 시작이었습니다.